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지금 점심을 먹고 충남 서산에 지금 일 때문에 내려와 있는데요. 약간 휴가 온 것 같은 느낌의 산 속에 들어와 있어요. 여기 전시할 물품이 이 회사 창고에 있다 그러는데 창고 완전 산 속에 있어요. 그래서 좀 일찍 도착해서 시간도 남고 해서 영상을 찍을까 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내려오는데 비가 막 많이 오는 데도 있고 안 오는 데도 있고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오늘 같은 날 밖에서 일하는 제 구독자 두 분 걱정되네요. 저기 코로나 만들라나 이름 누군지 아시죠? 전봇대 타는 분 한 분이랑 저기 그 우리에게 우편물을 가져다 주시는 그분, 예, 그 두 분 참 비 올 때마다 그리고 뭐 날씨 안 좋을 때마다 두 분 생각이 많이 납니다. 여튼 두 분 힘내시고요. 저는 오늘도 여기서 비를 쫄딱 맞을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앞만 봐도 지금 상황을 살짝 보여드릴게요. 비가 이게 살짝 보이나? 되게 진눈깨비처럼 이렇게 막 날리는 거 있죠. 이거 다 비예요. 그리고 저는 이런 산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여기서 이제 짐을 싣고 언제 또 서울 올라가냐.
오늘 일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. 박스들 보이죠? 내 주변이 전부 박스야. <laughs> 이 물류창고 같은 곳에서 오늘 짐 실는다고 여기 내일 베이비 페어 저기 애기들 용품 전시가 있어가지고 여기 전시 물품 실으러 왔는데 얼마나 다행이에요. 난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전시 물품만 챙겨가면 되니까. 한 물건입니다. 이것 때문에 충남 서산까지 올라왔네. 이제 집에 갑니다.